안녕하세요. 춘팅입니다. 오늘은 용암길, 동굴의 길에 이어 불의 숨길 마지막 길인 돌과 새 생명의 길을 걸어봅니다. 세 번째 길은 만장굴을 시작으로 월정리 해안까지 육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용암과 바다, 그리고 인간이 일궈낸 터전을 걷는 길이 세 번째 길이랍니다. 세 번째 길 역시 평소에 개방하지 않는 금지구역이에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인지 가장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네요. 만장굴은 부종유 선생님이 아이들을 데리고 식물 채집하러 이곳에 오셨다가 발견하셨다고 합니다. 횃불을 들고 탐사하신 부종유 선생님과 꼬마 탐험대를 상상해봅니다. 숲을 나오자 김녕굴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엔 거점 해설사분이 계셨어요. 김녕굴은 동굴의 통로가 구불구불해서 뱀굴이란 뜻으로 김녕사굴이라고도 불립니다. 사람을 잡아먹는 무시무시한 뱀이 살았다는 전설도 전해지고요. 원래 김녕굴은 만장굴과도 이어진 곳으로 보이나 동굴 내부 흐르는 용암으로 인해 중간이 막히면서 분리된 것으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김녕굴 역시 동굴 내부는 낙석과 안전하지 않은 관계로 가까이에선 볼 수 없음이 안타깝네요. 김녕사굴을 끝으로 숲은 사라지고 하얀 모래밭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한번 올라온다. 음. 이게 녹는.
길가에 자란 풀 이름이 제주말로 새, 표준어로는 띠라고 합니다. 육지에서는 옛날 지붕 위에 볏짚이나 억새를 덮었지만 제주에서는 지붕을 덮는 건축 재료로 이 새를 이용했다고 합니다. 언뜻 보면 돌처럼 생긴 조형물은 신문지로 만든 거라고 해요. 여상희님의 회구의 구라는 작품입니다. 자연의 한 부분인 인간도 결국 자연으로 돌아간다는 의미라고 해요. 용천동굴은 전신주를 설치하려고 공사를 하던 도중 발견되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용암동굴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 직접 볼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주에 와서 처음 경험해보는 유산축전. 이 행사를 통해 세계 자연유산에 대해 좀 더 깊숙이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받은 감동과 감사함으로 제주에 사는 동안 제주를 더 아끼고 사랑해야겠다는 기특한 생각도 들었답니다. 이번 행사에는 숨길 순례단, 특별탐험대와 유산마을 연계 프로그램 등 다양한 행사가 있었는데요. 세계유산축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년에 꼭 신청해서 함께하세요. 소중하고 귀한 경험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이제 이 길을 한동안 걸을 수 없다고 생각하니 아쉽네요. 바다는 불의 숨길을 기억하고 있을까요? 오늘도 춘팅어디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